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에이아이를 활용한 금융사기거래 탐지라는 주제로 예, 오늘 발표를 맡은 금융보안원 에이아이 혁신실 실장 맡고 있는 김성웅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 오늘은 저 금융사기 거래를 탐지하기 위해 에이아이 기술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 한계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짝 한번 살펴보고요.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들은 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일들, 앞으로의 계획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아이 기술 활용 사례로 언급되는 것 중에 사실 앞에서 말씀드리셨, 말씀 주신 뭐 내부 통제에 관련된 거라든가, 그다음에 자금 세탁 방지와 관련된 것들, 그다음에 여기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금융 사기 거래 탐지, 아주 대표적인 사례인 것 같습니다. 금융거래의 내용을 에이아이한테 학습을 시켜서 비정상적인 거래, 즉 사기 거래를 에이아이가 탐지하도록 해서 예방한다는 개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개념일 수 있는데요. 어, 실제로 글로벌 금융회사들은 에프디에스, Fraud Detection System이라고 불리는 이상금융거래 탐지 시스템을 어, 에이아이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 기술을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글로벌 금융회사뿐만이 아니라 우리 금융회사들도 에프디에스 시스템을 기존의 룰 베이스의 시스템에 기반하고 있다가 최근에는 에이아이 이를 고도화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기술을 뭐 이미 도입했거나 뭐 앞다퉈서 검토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런데 개별 금융회사가 처리하는 금융거래 내용과 이를 통해서 에이아이를 학습시켜서 어, 그 학습시킬 수 있는 이 데이터는 사실 되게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금융회사는 그 어떤 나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뭐 밖에는 여러 금융회사들도 있고 그 금융회사들을 통해서 거래하는 고객은 내 고객 말고도 굉장히 많거든요. 거기서도 여러 가지 사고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데이터는 굉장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많은 전문가분들이 각 회사가 가진 과거의 데이터만 학습시켜서는 이러한 아주 다변화하고 복잡한 사기에 대응하기가 어렵다. 특히 또 최근에는 사실 디지털 금융 때문에 금융거래가 사실 국경도 없거든요. 그래서 국경을 뛰어넘는 이런 금융범죄, 디지털 금융범죄에 대응하는 건 사실 더 어렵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제가 여기 지금 장표에 써드렸는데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요. 어, 그래서 이제 학습 데이터를 좀 공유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다라는 뭐 그런 결론들을 많이 내놓고 계시죠. 어, 저희 금융보안원의 역할을 제가 크게 한번 두 가지로 얘기해 보면, 금융 분야의 사이버 보안 사고를 어떻게 하면 예방하고 최소화할 것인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금융사기 거래와 같은 금융범죄를 어떻게 하면 또 예방하고 최소화할 것인가. 이거 두 가지가 사실 금융보안원의 주요한 역할이라고 뭐 크게 얘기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오래전부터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을 해서 금융사기 거래를 어떻게 하면 탐지하고 예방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오래전부터 연구를 해왔고요. 최근에 여기 보여드린 연구가 저희가 직접 수행한 연구인데요. 에프디에스에 활용 가능한 합성 데이터 생성 모델 다섯 개, 그 다음에 사기거래 탐지 모델 다섯 개의 성능과 장단점을 분석하는 연구를 수행을 했고, 뭐 아시는 분 있으시겠지만 이 아이씨엘알은 사실 에이아이 관련해서 굉장히 큰 학회, 거의 최대 규모의 학회인데요. 여기에 지금 워크샵이긴 하지만 저희 연구 결과가 채택이 돼서 뭐 그 관련 비용을 다 지원을 받고 저희가 가서 발표하기로 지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연구를 했었는데요. 이 연구에서 각 모델의 성능이 뭐 뭐가 좋고 장단점이 뭐고 요거는 좀 제쳐두고 저희의 이 연구의 결론의 그 마지막 부분의 요, 결론을 요약을 해보면 저기 써드렸습니다만은 각각의 금융회사가 가진 데이터는 그 데이터가 희소성이 있고 또 불규칙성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개별 금융회사가 가진 데이터는 모든 거래를 다 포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정보 공유 등 공동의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결론에 다시 다다르게 됩니다. 다만 사고 예방의 필요성, 그 다음에 이걸 위해서 정보 공유의 필요성 등에 대해서는 누구나 다 공감은 하긴 하지만 금융회사는 기본적으로 금융거래에서는 개인 신용정보 같은 민감한 정보를 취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금융, 그렇기 때문에 금융회사 간의 정보 공유가 그렇게 쉬운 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개인정보 활용의 규제는 다소 엄격한 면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지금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에이아이로 금융 사기 거래를 탐지하고 예방하고자 하는 목적들은 다 가지고 계십니다. 내가 가진 금융 데이터를 가지고 에이아이를 학습하려고 하다 보니 사실 데이터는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다른 금융회사들하고 가진 데이터를 서로 공유해서 에이아이를 좀 더 똑똑하게 학습시키고자 하는 생각들은 다 가지고 계신데, 아, 이 개인신용정보는 개인신용정보와 관련된 규제가 다소 엄격한 면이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라는 고민들을 다 하고 계실 겁니다. 이런 고민들 끝에 어, 금융거래 데이터 자체를 공유하는 대신에 학습된 모델을 한번 공유해보면 어떨까, 이런 아이디어를 뭐 어떤 금융회사에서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 저희도 그 기술에 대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아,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금융회사들하고 얘기가 잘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금융회사 쪽에서 먼저 제안을 해주셨어요. 바로 연합학습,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연합학습이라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어, 연합학습이라는 개념은 제가 알기로는 이천십육 년에 구글에서 어, 그 개념을 뭐 기본적인 개념을 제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혹시 연합학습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분이 계시다 그러면 아마 PET, Privacy Enhanced Technology라고 하는 여러 기술들을 모아서 피이티라고 하는데 어, 데이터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는 각종 기술들을 이렇게 한데 어울러서 이렇게 피이티라고 많이들 통칭하시는데 그거의 일종으로 합성 데이터, 앞에서도 뭐 합성 데이터 얘기가 저기 케이비 쪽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합성 데이터 만드는 얘기, 그 다음에 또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게 연합학습 기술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대충 말씀을 드리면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는 목적이 같은 회사들, 뭐 여기서 말하면 그 사고를 예방하고 싶은 은행들이 겠죠. 에프디에스를 같이 개발하는 그 목적들은 다 사고 예방을 하기 위한 개발이니까요. 뭐 그런 목적이, 목적이 같은 기관들이 각각의 데이터로 에이아이 모델을 학습을 시키고 그 학습된 데이터를 공유하는 게 아니라 모델, 학습된 모델을 서로 공유를 해서 데이터 공유는 하지 않더라도 고성능의 에이아이 모델을 공통으로 구축한다라는 기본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쉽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연합학습이 아니라 기존의 에이비씨 은행이 우리 같이 모여가지고 큰 모델을 하나 만들어 보자 라고 하면 기존에는 이렇게 데이터를 서로 모아가지고 공동 모델을 만들어서 고성능의 공동 모델을 만드는 게 기본적이었을 겁니다. 근데 연합학습을 활용을 하게 되면 각 기관이 가진 데이터는 그대로 두고요. 각 데이터로 학습된 모델을 공유를 해서 고성능의 모델을 개발할 수 있게 된다. 이게 연합학습의 기본적인 어, 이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 이런 시도를 저희가 처음 한 건 아니고요. 당연히 어, 이 이론에 대해서 연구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실제로 시도해 본 사례들이 꽤 있습니다. 뭐 스위프트나 홍콩 응용과학기술연구소라든가 영국 금융감독 감독청이라든가 미국 금융범죄 단속 네트워크, 다양한 기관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금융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시도들을 많이 하셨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저희가 지금 그 업무를 추진하고 있는 기본 바탕에 또 큰 영감을 준 거는 최, 어, 일본 정보통신연구기구 엔아이씨티에서 일본 실제 은행 다섯 군데하고 어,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물론 이제 익명 처리를 했습니다만은 그걸 가지고 사기 관련 거-, 계좌 탐지하는 모델을 실험을 실증 연구를 했고요. 어, 기존의 개별 기관의 에이아이 탐지가, 에이아이가 탐지하지 못하는 사기 거래를 탐지할 수 있었다는 결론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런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도 지금 연구 그 실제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이천이십사 년에는요, 금융보안 저희 원에서 자체 개념 검증을 저희가 만든 합성 데이터를 가지고 어, 이게 될 수 있겠다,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자체 개념 검증을 해봤고요.
또 그 다음에 실제로 업무를 진행할 때는 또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 학습과 연합학습의 어, 전문가이신 서울대 이정혜 교수님하고 공동 연구를 해서 우리가 실제로 업무에 적용할 때는 어떤 기술들을 쓸 수 있겠다라는 부분들을 좀 확인하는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올해는 사업 추진에 필요한 법률 검토, 뒤에 가서 제가 설-, 설명 살짝 드릴 건데요. 그거를 거쳐서 현재 은행업권하고 실제 데이터 기반의 연합학습 피오씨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는 별도로 또 이 얘기를 들으시고 카드업권에서도 또 연락을 주셔서 카드업권하고도, 카드업권이 사실 에프디에스는 더 전문적으로 되어 더 고도화된 시스템들을 많이 가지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또 사고는 많이 나시거든요. 그래서 그 연합학습을 카드사들하고 또 같이 해보는 부분을 올해 이제 논의를 시작을 한 상황입니다. 어, 서울대 공동연구 결과를 조금 몇 가지만 설명을 드리면, 연합학습 모델을 사용한 경우가 일, 연합학습을 사용하지 않은 일반 모델에 비해서 탐지한 건수, 탐지에 성공한 건수가 여기 왼쪽에 어, 노라, 노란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노랗게 보이는 이, 아, 여기 뭐 표시는 글씨는 노란색이라고 돼 있는데요. 어쨌든 요 왼쪽에 있는 게 그, 어, 왼, 그 그래프에 두 개가 있는데 그 왼쪽에 있는 게 연합학습을 통해 성공한 케이스, 반면에 그 개별 모델은 실패한 케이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연합학습이 오히려 실패한 케이스. 그러니까 연합학습을 통해서 더 성공한 케이스가 더 많기는 합니다. 그래서 아, 효과는 있겠구나. 연합학습 모델하고 개별 모델을 같이 쓰면 좋겠구나. 이런 결론을 얻었고요. 뭐 물론 반대의 경우도 없지는 않고 이 반대의 경우가 전혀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개선하기 위한 연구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뭐 조금 더 기술적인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아, 연합학습에 어, 우리 금융거래를, 금융, 어, 금융사기 거래를 탐지하기 위한 연합학습에 필요한 뭐 알고리즘은 뭐 일단 엑스지부스트, 그 안에서도 엑스지배깅 이런 알고리즘들이 가장 적합하겠다라는 그런 여러 알고리즘들을 테스트를 해봤고 그런 결론 소결에 다, 다다르기도 했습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점은 연합학습은 특정 사기 시나리오에서 사실 좀 그 월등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거 몇 가지를 표시를 해놨는데요. 파란색 또는 빨간색 부분이 그 중에서도 좀 높은 부분들인데요. 어, 이는 개별 기관들이 가진 데이터가 사실은 어쩔 수 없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가 특정 사기에 편중돼 있거나 또는 어떤 특정 사기는 우리 회사에서는 잘 발생하지 않는다는 데이터의 희소성 이런 것들이 발생하고, 또 특정 은행들은 또 고객층이 또 뭐 예를 들면 청년층 뭐 아니면 뭐 그 노년층 이렇게 고객층이 또 이렇게 약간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이렇게 좀 편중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편중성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연합학습을 사용하면 이런 데이터의 편중이나 희소성은 해소, 해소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연합학습을 통해서 이런 효과들을 얻을 수 있는 시나리오가 명백하게 나타난다. 이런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어, 연합학습을 추진을 하면서 사실은 이런 우려점도 저도 생각을 했고 사실 이런 우려스러운 말씀을 해주시는 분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모델 자체를 공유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개인정보가 아니라 에이아이 모델 자체도 개인정보를 통해서 학습한 데이, 모델이기 때문에 개인정보로 볼 수 있지 않겠느냐. 그걸 공유하는 것 자체가 또 개인정보 규제에 어, 어긋나는 점은 아니겠느냐. 또 이런 의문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 좀 해결해 나가야 될 과제들이고요. 뭐 물론 이제 저희가 뭐 법률 전문가들 분들한테 좀 사실 이게 자문도 받아보고 하는데 뭐, 어, 다행히 뭐 에이아이 모델 자체는 개인 신용정보 관련 규제에서 얘기하는 개인 신용정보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 뭐 이런 의견을 밝혀주신 분도 계시지만 앞으로 이 연합학습이 좀 더 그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사고 예방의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관계 당국에서 조금 더 명확한 해석이나 또는 필요하다면 뭐 규제 개선이나 이런 부분들도 좀 앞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연합학습을 지금 한참 추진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은행들하고 연합학습을 추진하면서 어려웠던 점도 몇 가지 있습니다. 제일 어려웠던 점이 뭐냐면 데이터 레이아웃하고 feature들이 금융회사들마다 다 다르세요. 에프디에스 시스템이라고 하는 공통의 목적을 가지고 있지만 시스템들은 다 각자 구축하셨고 에이아이 모델의 학습도 다 각자 그냥 생각대로 하셨기 때문에 다 다르세요. 데이터 필드 이름이 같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의 내용이 다르고 길이가 다르고 또 그 다음에 그 내용의 어떤, 어, 범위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세요. 그래서 근데 이 모델을 같이 학습시켜서 연합학습으로 합치려면 데이터의 feature나 레이아웃이 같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작업을 하는데 다섯 개 은행하고 이 작업을 하는데도 한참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 이 앞으로 만약에 더 많은 금융회사, 다섯 개 은행이 아니라 여섯 개, 일곱 개 은행이 오고, 오고요. 그 다음에 카드사가 들어오고 증권사가 오면 또 feature들이 다 다를 거거든요. 아마 데이터를 통합하는 작업들이 사실 가능할까? 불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사실 하는데, 일단 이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선 다섯 개 은행하고는 실험적인 연합학습을 위해서 데이터를 통일을 했고요. 이 부분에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앞으로 에프디에스 그러니까 그 사-, 금융사기를 예방하기 위한 시스템 이런 부분에서는 데이터의 표준화 같은 부분들에 대한 연구도 같이 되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했던 내용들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고요. 뭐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하나 더 드리고 싶은 게 지금 그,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 어, 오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저희가 그 각 기관이 각자의 데이터로 모델을 학습을 시키고 그 다음에 저희 금융보안원이 각 기관의 모델을 통합, 연합해서 그 모델을 배포하는 작업들을 수행을 할 겁니다.
요 뒤에서 제가 애니메이션으로 살짝 보여드릴 건데 그 학습, 통합 이 한 번의 라운드는 한 번으로 당연히 끝나진 않을 거고요. 뭐 최소한 뭐 다섯 번, 여섯 번, 저희가 연구하는 실험 과정에서는 스무 번, 서른 번도 했었는데 이게 계속 라운드를 돌린다고 해서 어, 성능이 무한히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적정한 그 라운드에서 끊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검증도 할 것입니다. 어, 요 애니메이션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연합학습은 이렇게 중앙기관하고 거기에 참여하는 금융회사인 참여기관으로 구분이 될 거고요. 우선 저희가 참여기관들한테 아무것도 학습이 안 돼 있는 empty 모델을 배포를 할 겁니다. empty 모델을 배포를 하면 각각의 참여한 금융회사들은 각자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로 그 모델을 학습을 시켜서 그것들을 저희 중앙기관으로 전달하게 됩니다. 뭐 중앙기관은 뭐 저희가 지금 실험 과정이기 때문에 저희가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건 뭐 나중에 뭐 협회가 될 수도 있고 뭐 실제 뭐 감독 당국이 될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기관들로 모델을 전달을 하면 저희가 그 기관들이 전달하신 이 각각의 모델을 아까 저희가 연구 과정에서 그 알게 된 적절한 알고리즘, 연합학습에도 여러 가지 알고리즘이 있기 때문에 그 알고리즘을 통해서 공동 모델로 그 통합을 하고요. 그 공동 모델을 각자 각각 이 참여했던 금융회사들한테 다시 배포를 하면 이 공동 모델을 배포받은 금융회사들은 이걸 가지고 실제 사고 사례를 탐지할 수 있는지 예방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하고 그 결과를 다시 또 이제 그 다음 라운드에서 다시 개선하고 하는 과정들을 여러 차례 반복을 해서 이 오른쪽에 보이시는, 맨 위에 보이시는 공동 모델을 어, 최고의 성능을 가질 수 있는 공동 모델을 만드는 노력들을 계속 하게 될 생각이고, 지금 이제 모든 준비는 다 끝났고 저희가 프로그램도 작업도 다 끝났고 이제 이 실제 이 과정이 곧 진행이 될 예정이고, 이 성과를 좀 잘 정리를 해서 어, 올해 저희가 십일월 달에 저희 원에서 하는 금융보안 컨퍼런스 피스콘 컨퍼런스에서 그 성과를 또 한번 어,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은 하고 있는 이 은행들하고 같이 하고 있는 이 연합학습은 흔히 가로형이라고 합니다. 연합학습에 이제 뭐 가로형, 우리말로 가로형, 세로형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기관의 성격이나 목표, 보유한 데이터 특징들이 유사한 경우 이런 거를 모여서 연합학습하는 거를 가로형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은행들하고 에프디에스 개발 요거를 연합학습을 통해서 하는 이게 바로 가로형이고요. 사실 이 경우는 어, 그 데이터의 특징이나 목적이 비슷하기 때문에 성능을 개선하고 하는 것들이 사실 비교적 용이합니다. 가로형 같은 경우는 그 왼쪽에 있는 이 가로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앞으로 향후에 좀 목표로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거는 은행뿐만 아니라, 제가 은행하고 지금 카드사가 지금 새롭게 지금 얘기하고 있다고 하는데 은행 따로고 카드사 따로 하는 겁니다. 은행하고 카드사 같이 하는 게 아니라 은행하고 카드사가 따로 하는데, 앞으로 하려고 하는 거는 금융산업 내에 은행업권 말고 증권도 있고요, 보험도 있고요, 지금 시작했지만 카드도 있습니다. 이런 업권들이 함께 하는 것도 있고요. 또 금융산업을 넘어서는 뭐 통신사들이라든가 아니면 기타 테크 기업들하고도 거기에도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다른 산업 분야들과 함께 해서 그 데이터들이 모여서 같이, 데이터가 모이는 건 아니죠. 그 각각의 영역에서 학습된 모델들이 모여서 학습하는 그, 그런 모델, 그걸 보통 저희는 이제 다른 업권과 다른 분야에서 하는 걸 세로형이라고 하는데, 그런 세로형 연합학습까지 앞으로 좀 중장기적으로 추진해 보려고 하고, 이렇게 돼서 금융산업 안에서 모든 업권들이, 그다음에 통신 산업에서 또 여러 기업들이, 또 테크 기업들이 또 여러 어, 가지고 있는 데이터들이 모여진다고 하면은 진정한 의미에서 공유 협력이 되고 이를 통해서 금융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좋은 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예, 뭐 질문은 이따가 토론 이후에 받는다고 하시니까 그때 준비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